나만 알고 싶은 강의 <laughs> 개념 쏙쏙 통합사회 시간입니다. 오늘 경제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자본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유재산권이 보장되어야 돼. 자유로운 경제활동으로 이익 추구가 보장되어야 돼. 어, 가격에 의해서 자원 배분의 효율성이 추구된, 자원이 배분된다 라고 보는 것이 자본주의였습니다. 예. 자본주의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그치, 자본주의 전개 과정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전개 과정은 꼭 암기해야 되는데, 자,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볼까? 워낙 잘 출제가 되니까. 일단은 음, 여기 문제 보면 수정자본주의와 신자유주의 중에 하나다라고 했는데 뭐가 수정자본주의고 뭐가 신자유주의인지부터 찾아내 보도록 할까요? 대공황 끝났습니다. 대공황과 같은 경제가 침체된 상황에서는 정부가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끝났네요. 큰 정부, 큰 정부. 맞지, 맞지. 얘가 뭐냐면 수정자본주의, 본주의. 정부의 적극적인 시장 개입은 정부 실패를 초래한다. 어, 정부 적극적으로 하면 안 된대. 어. 그래서 시장에서의, 시장에서의 자유, 경, 어, 경쟁의 자유. 시장에서 경쟁의 자유를 줘. 시장의 자유를 지켜야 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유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치. 신자유주의. 순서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쵸. 순서로 한번 해볼까요? 예, 여기 수정, 아유. <laughs> 여기 순서로 하면 예, 수정자본주의, 그 다음에 신자유주의, 수정자본주의가 먼저고 그 다음에 신자유주의죠. 그러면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그렇지. 자유방임주의, 산업자본주의, 자유방임주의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자유방임주의 누구? 애덤 스미스. 시장의 자유에 맡긴다. 보이지 않는 손에 맡긴다. 그랬는데 대공황이 나타났어. 헉, 그래서 정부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다. 기존에 수정했어요. 어, 그런데 석유 파동 등으로 인한 경기 침체가 또 나타났어. 그래서 다시 자유로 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정자본주의에서 복지가 막 확대됐다면, 확대됐다면 이 신자유주의에 와서는 복지가 축소되고 공기업의 민영화, 어, 이런 용어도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쭉 자본주의 전개 과정 한 내용이죠. 이번 시간은, 이번 시간은 주인공은 누구냐? 주인공은 바로 여기입니다. 주인공은 여기 합리적 선택. 합리적 선택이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예. 왜 합리적으로 선택해야 될까요?
자원이 희소하니까. 우리가 돈이 되게 많아. <laughs> 그럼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하겠지만 우리가 가진 자원이 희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선택해야 돼. 합리적인 선택은 뭘까요? 여러분이 만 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봐. 네. 그걸로 떡볶이를 사 먹을까 햄버거를 사 먹을까 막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럴 때 어떻게 뭘 사 먹었을 때 지금 입맛에 더 당기고 더 기쁨을 주는 건 뭐지? 생각하잖아요. 즉 무엇을 생각한다? 편익을 생각합니다. 편익. 네, 편익을 생각하죠. 기쁨. 소비를 통한 기쁨. 기쁨을 생각합니다. 근데 또 한 측면에서 무엇을 생각해요? 가격표 보지. 아, 이거 얼마야? <laughs> 자, 비용을 봅니다. 비용. 근데 경제에서는 그런 가격표상에 있는 그 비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경제에서 비용은 기회비용입니다. 얘가 진짜 중요하죠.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애가 진짜 중요하죠. 네. 그러면 여러분 합리적 선택은 뭐겠어요? 편익은 막 높고 비용은 작은. <laughs> 그래서 편익이 기용, 기, 기회비용보다 큰 선택. 이게 바로 합리적 선택입니다. 오늘 바로 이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네. 기회비용이 주인공이 되겠지. 그치? 기회비용이 주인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합리적 선택 이야기 쭉 다시 볼까요? 네, 합리적 선택. 비용은 어떻게 하고? 여기서 비용은 기회비용. 그치? 최소의 비용으로, 최소의 비용으로 기회비용, 최대의 편익을 얻는 것. 이게 바로 합리적 선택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자, 편익에서 편익에서 경제에서 비용은 그냥 비용이 아니라 기회비용이라고 했잖아. 기회비용을 뺀 값이 어떤 값이 나오는 거? 플러스 값이 나오는 거. 이게 바로 합리적 선택이겠지. 그렇죠. 예, 이게 바로 합리적 선택입니다. 이걸 음, 선택 과목 경제에서는 순편익이 양의 값을 갖는 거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편익은 크고 기회비용이 작을수록 좋으니까 플러스 값을 갖는 게 합리적 선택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례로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행복한 상상을 해보아요. 뭐냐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제 수능을 마치고 너무 수능도 잘 본 거야. 네, 수능을 마치고 아, 이제 겨울방학 때 겨울방학 때 유럽 여행을 갈까? 유럽 배낭여행을 갈까? 배낭여행을 갈까? 아니면 겨울, 아, 이제 겨울방학? <laughs> 여름방학 때 <laughs> 지나서 아니면 제주도 자전거 여행을 갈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갈까 고민하고 있어요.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 이 기쁨을 뭐 수량으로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경제학적 사고인 거예요. 예, 실제로는 뭐 이게 더 기쁘다, 이게 덜 기쁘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는데 그냥 이제 경제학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본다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럽 배낭여행을 갔을 때 기쁨을 수치로 표현한다면 한 오백만 원만큼 기쁘고 제주도 자전거 여행을 가면 이백만 원만큼 기뻐요. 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무조건 유럽 배낭여행이에요?
그렇진 않지. 물론 편익이 클수록 좋아. 편익이 클수록 좋지만 편익은 뭐, 유럽 배낭여행이 더 볼거리도 많고 더 좋겠지. 경험하는 것도 많고. 그치만 여러분 머릿속에 한편 뭘 생각해? 비용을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편익이 큰 걸 무조건 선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비용을 생각하니까. 비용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용을 보니까 유럽 배낭여행은 삼백만 원 드는 거야. 어, 제주도 자전거 여행은 오십만 원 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럽니까? 어, 제주도 자전거가 무조건 싸니까 제주도 자전거 갈 거야. 이래요? 또 그렇지도 않아요. 맞잖아. 어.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살펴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어떤 걸 생각하냐면 유럽 배낭여행을 간다고 하면 유럽 배낭여행을 했을 때 기쁨 오백만 원, 유럽 배낭여행 항공비 등등으로 해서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뭣도 생각하냐면 아, 유럽 배낭여행은 혼자 가는데 혼자 가야 되는데 자전거, 제주도 자전거 여행은 동생이랑 같이 갈 수 있는데 동생이랑 같이 가면 이게 좋고 이게 좋고 이게 좋은데 뭐 그런 거 생각하잖아요. 맞죠? 맞죠? 만약에 제주도 자전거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는 그 기쁨 여기 이백만 원어치만큼, 그리고 비용은 오십만 원밖에 안 되긴 하는데 또 뭐 생각해요? 아, 지금 이맘때 유럽 가면 유럽 스페인의 날씨는 어떻고 그 다음에 축제 뭐를 하는데 아, 그거 놓치는데? 그렇잖아. 우리가 뭔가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선택을 통한 이 편익, 그리고 선택을, 선택을 했을 때 주머니에서 나가는, 주머니에서 나간, 아이고, 주머니에서 나가는 이 돈, 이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선택을 함으로써 포기한 거. 아, 제주도 자연, 자전거 가면 그 축제 못 가는데, 어, 포기한 것도 생각합니다. 포기한 거. 그래서 이 포기한 것을 여기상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포기한 거, 봐, 유럽 배낭여행을 간다고 쳐봐요. 그럼 포기한 게 뭐냐면, 유럽 배낭여행 간다고 쳤을 때 포기한 건 이 제주도를 갔을 때 편익에서 비용을 뺀 요 백오십만 원만큼 이 유럽 배낭여행 갔을 때 이게 포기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제주도 자전거 여행을 갔을 때 포기한 거는 뭐예요? 유럽 배낭여행을 했을 때 기쁨이 있을 거 아니야. 오백만큼 들여놓고 삼백만, 아, 오백만큼 기쁜데 삼백만큼 들여놓고 오백만큼 기쁜 거니까 이 이백만큼을 포기한 겁니다. 얘도 생각한다는 거야. 음, 이해돼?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삼백이나 오십만 원 같은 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 명시적 비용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백오십이나 이백만 원 같은 것은 내가 배낭여행을 함으로써 포기한 것, 자전거, 여기, 여기 백오십. 내가 자전거를 탐으로써 포기한 거, 유럽 배낭여행, 포기한 것, 포기한 것. 이걸 암묵적 비용이라고 말합니다. 암묵적 비용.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풀이하는 방식은 이제 완전히 여러분 것으로 익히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연습해 볼 거예요. 그러면 유럽 배낭여행의 기회비용은 얼마야? 사백오십이 되는 것이고요. 자전거, 제주도 자전거의 기회비용은 얼마냐면 이백오십입니다. 그럼 여러분 합리적 선택 뭔지 아시겠죠? 그쵸? 유럽 배낭여행은, 유럽 배낭여행은 편익에서 기회비용을 뺀 값이 플러스 오십. 그치? 자전거는요? 편익에서 기회비용을 뺀 값이 마이너스 오십. 그럼 뭐 선택해야 돼? 배낭여행 선택해야 되더라. 이겁니다. 어, 이거야, 이거. 되셨죠? 그래서 기회비용 정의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비용이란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포기하는 대안 중에 가장 가치가 큰 것. 뒤에 가서 또 다시 확인할 건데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명시적 비용하고 암묵적 비용이다. 음. 자, 명시적 비용 뭐라고요? 명시적 비용, 실제로 지출된 거. 실제로 지출된 거. 얘를 바로 명시적 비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 유럽 항공권 비용, 뭐, 어, <laughs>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음, 뭐 숙박비 막 이런 거 실제로 나가는 거. 그러면 암묵적 비용은 뭐예요? 유럽 배낭여행 가느라고 아, 지금 제주도 갔으면 동생이랑 같이 갖고 어떤 추억을 쌓았고 막 그런 거, 그런 거 놓친 거. 즉 어떤 대안을 선택함에 따라 얻을 수 있었으나 포기한 거, 이걸 암묵적 비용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봤어요. 기회비용의 개념 정의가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여러분 이 파트를 굉장히 어려워하는데요. 이 정도에서 계속 차근차근 연습하면 할 수 있어요. 자, 해볼게. 갑은 한정된 용돈으로 똑같이 뮤지컬 관람하고 연극 관람 중에 어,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왜? 우리의 자원이 희소하니까. 두 개 다 하면 좋은데 희소하니까. 그래서 갑은, 표는 갑의 각 선택에 따른 편익. 여기 편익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람료, 얘가 뭐야? 명시적 비용입니다. 명시적 비용. 그럼 우린 뭘 구해야 되겠어? 암묵적 비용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아, 여기 가려졌네. 암묵적 비용 아래다 써야 되겠다. 음. 자, 암묵적 비용을 구해야 되는 거죠. 암묵적 비용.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뭐가 돼요? 이거 두 개 더한 게 기회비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뮤지컬 관람을 한다고 했을 때 포기하게 되는 건 연극 관람했을 때의 그 기쁨을 놓치는 겁니다. 그건 얼마일까? 연극 관람했을 때? 봐봐. 사만 원을, 아, 이만 원을 들여서 사만 원만큼 기뻐. 그러니까 이만큼을 뮤지컬 관람을 하면 이만큼을 놓치는 거지. 연극 관람했을 때 기쁨. 그치. 그 다음에 뮤지컬, 아, 뮤지, 아, 연극을 관람하게 되면 뭘 놓쳐요? 뮤지컬 관람했을 때 바로 삼만큼 들여서 팔만큼 기쁘지. 오만큼을 놓치는 것이 됩니다. 되셨죠? 어, 반대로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래서 결국 뮤지컬 관람의 기회비용은 오만 원, 연극 관람의 기회비용은 칠만 원. 음, 그럼 뭐 선택하는 게 맞아요? 뭐 선택하는 게 맞아? 그렇지, 뮤지컬 관람을 선택해야 됩니다. 왜? 팔에서 오를 뺀 플러스 삼만큼 여기. 근데 아래 연극 관람은요? 사에서 칠을 뺀 마이너스 삼. 그쵸? 어. 그러니까 뭐 해? 음, 뮤지컬 관람해. 뮤지컬 관람해. 이렇게 선택하면 되는 거야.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개가 있어. 우리 항상 두 개 중에 선택하는 건 아니잖아. 세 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봐, 이것도 이제 해볼게요. 갑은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실천 방법으로 전기자전거를 구매하여 이동수단으로 선택하고자 합니다. 표는, 아, 갑은 전기자전거 A, C 중에, 그치, 세 개 다 사면 얼마나 좋겠어. <laughs> 그런데 하나를 이제 선택하려고 해요. 그래서 편익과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여러분 뭐라고요? 이게 명시적 비용입니다. 여기 명시적 비용. 음. 그럼 우리 암묵적 비용 구해야 되겠네. 암묵적 비용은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편익에서 가격을 뺀 여기 이십만큼 A를 하면 기쁜 거지? 그치? 여기 B를 하면 삼십만큼 기쁘죠? C를 하면 얼마? 십만큼 기쁩니다. 그쵸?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A를 선택했다고 해봐. 그럼 얼마를 놓친 거야? B랑 C를 합한 여기 삼십하고 여기 이거 해갖고 사십을 놓친 거야? 아니죠. 왜? 생각해봐. 여러분이 A를 선택함으로 놓친 것은 B와 C 어차피 두 개 다 못해요. 그렇잖아. 어차피 여러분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어서 B와 C 중에서도 하나만 선택하게 되는 거잖아. 따라서 여러분이 A를 선택함으로써 놓치는 건 B와 C 중에서 큰 걸 놓치는 겁니다. 어떤 게 큰 거예요? 삼십이 큰 거잖아. 여기서 삼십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음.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앞에 보시면 기회비용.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포기하게 대한, 아, 포기하게 되는 대안들 중에 가장 큰 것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네. 자, 이제 B를 선택합니다. 무엇을 놓쳤어요? 그렇지. A 이십을 놓친 거지. 왜냐하면 어차피 B를 선택하지 않는다고 해도 A와 C 두 개 다 못하는 거잖아. 둘 중에 큰 거, 이십을 놓치는 거죠. C를 선택함으로써 놓치는 거는요. A, B 중에 큰 거, 어떤 거? 삼십을 놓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기회비용은 여긴 구십, 여기도 얼마? 구십, 여기 얼마? 백사십 이렇게 됩니다.
그쵸? 네. 그러면 편익에서 기회비용을 뺀 거, 여기 A는 마이너스 십, 이 B는 플러스 십, 백에서 구십 빼니까 C는 마이너스 이십. 어떤 거 선택해? B 선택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다. 잘했어요. 자, 기회비용이라는 개념과 함께 나오는 것이 뭐냐면 매몰비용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매몰비용은 뭐냐면 이미 지불하여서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이에요. 얘는, 얘는 합리적 선택할 때 고려하면 안 됩니다. 고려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합리적 선택할 때. 왜냐면 회수할 수 없으니까 이미 떠나간 거거든. 자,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일. 내가 영화 투자 제작사 대표인데 이미 투자금이 십억 들어갔어. 십억. 이미 들어갔어. 자, 얘는 회수할 수 없어요. 그런데 저희 회사의 직원들 중 유능한 직원이 와서 그러는 거야. 사장님, 지금 투자금을 이억 더, 이억 더 투자하시면, 이억 더 투자하시면 나중에, 나중에 수익이 십억 날 겁니다. 십억 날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면 투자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아, 예전에 십억 들어갔고 또 이억을 하면 십이억이 들어갔는데 돈을 버는 건 십억밖에 못 벌고 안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자, 이, 이게 보시면 십억 들어가는 건 이미 회수할 수 없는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생각하지 말아야 되지. 얘는 생각하지 말고 이억 들어가서 십억 수익을 내면 그래도 팔억이라도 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안 해. 십억 이미 예전에 들어간 거 있는데 또 어떻게 이억을 넣어 하고 안 해. 그럼 십억 다 온전히 잃게 되는 거잖아. 따라서 이미 지불하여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은 고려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매몰 비용입니다. 아, 자, 합리적 선택 과정이에요. 여긴 뭐 <laughs> 이건 다 우리가 머릿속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인식해. 아, 나 휴대폰 너무 오래돼가지고 진짜 접속도 잘 안 되고 바꿔야 되겠는데 휴대폰을 바꾸겠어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선 여러분이 대안을 나열하죠. 어떻게 해요? 사과폰 할까 아니면 예, 은하수폰 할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안을 나열하잖아요. 음. 그리고요, 여러분 머릿속에 가격은 누가 더 낫고 기능은 누가 더 낫고 디자인은 요거 접는 게 난가? 이렇게 딱 접어지는 게 난가? 뭐 이런 거 고려하잖아요. 이, 이거 둘 중에 뭐 어떤 거 먼저 해도 상관없습니다. 가격, 기능, 디자인, 평가 기준을 먼저 나열하고 대안을 나열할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머릿속으로 여러분이 감안해서, 감안해서 선택하잖아요. 그리고 아, 사과 살 걸, 아, 은하수 살 걸. <laughs> 이렇게 하지 뭐.
<laughs> 네, 다 했습니다, 여러분. 다 했어요. 자, 오늘 기회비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제에서 선택할 때는요, 그냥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만 생각하지 않아요. 암묵적 비용까지 해서 기회비용을 고려해야 되고요. 매몰비용은 이미 지출해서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이기 때문에 합리적 선택할 때 고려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보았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어려운 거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경제, 시장 경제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